안녕하세요.
이거는 출근할 때 맨날 맨날 들고 다니는 거.
응.
여러분 제 네일도 좀 보세요.
아, 자꾸 아까부터 네일 자랑을 자꾸.
<laughs> 이거는 그냥 집에 있던 걸 털어왔어.
아, 그럼 일단 맨날 하는 거부터.
맨날 하는 거.
맨날 하는 게 중요하니까.
따란.
짜란. 근데 파우치 맨날 이렇게 많이 들고 다녀?
왜냐면 나는 화장을 출근하고 나서 하거든. <laughs> 절대 출근한 채로 집 밖을 나갈 수 없지.
출근한 채로 집 밖을 나가셨다고?
아니, 화장한 채로 집 밖을 나가지 않지. 끝입니다. 초라하죠.
이거는 더 페이스 샵의 립 케어 크림 좋아? 원래 더페 이거 말고
이거 말고 다르게 생겼었는데 이게 근데 나도 이거 한참 전에 산 거라서.
시어버터? 이거 원래 뭐 망고 아니, 망고 아닌데? 이게 유명한 거였나?
이게 이제 유명한 거야.
아, 제일 유명한 건데 이게 패키지가 이렇게 바뀐 거야?
생긴 게 좀 바뀌었어. 옛날엔 씨앗 크림이었.
맞아. 갈색이 살짝.
맞아. 그거였다가 이걸로 바뀐 거야.
아, 그게 이걸로 바뀐 거구나.
요거를 바르고.
근데 이거 옛날이랑 비슷해? 그렇게 그만큼 좋아?
응, 향도 똑같아. 다 똑같아 그냥.
이거는 뭐 원체 유명한 거라서.
마스카라. 근데 나 사실 이게 왜 유명한지 몰라. 그냥 홍콩에서 갔는데.
응. 이거 일본 거잖아. 근데 홍콩에서 샀어?
아, 일본 거야?
어.
아, 그래? <laughs> 홍콩 샤샤에서 샀음. 근데 그냥 이거를 사면 면봉 통을 주길래 그냥 같이 산 것뿐인데 이게 유명하더라고?
열어봐봐. 이거 뭐 하면 길어져? 고정력이 좋아?
사실 잘 모르겠어요.
다 드세요.
<laughs>
이거는 유명한 건데 이거 좀 매트하지 않아?
좀 매트해.
많이 매트하던데 난.
그래서 좀 매트하긴 해.
벨벳 레드.
근데 단점이 너무 잘 묻어나. 물론 모든 립이 다 그렇지만.
아, 이런 거 마시면은 막 거기 묻어. 이게? 그래? 열어봐봐. 테스트 해줘.
내 손에?
아니, 내 손에.
너 지울 거 갖고 왔어?
아니? 탈락하면 되지.
멋있다. 약간 무슨 색이라고 해야 되지 이걸?
뭔가 약간 벽돌색 비슷한. 그다음에 이거는
얘는 얼마 전에 선물 받았는데 뿅! 대가리를 뿅!
좀 이상한 것 같은데? <laughs> 오늘 퇴근하고 와서 좀 힘든가 보구나.
<laughs>
이거 완전 좀 쨍한 오렌지인데 여기선 되게 다홍으로 나오네.
쨍함 좀. 근데 다홍도 맞는 거 아닌데?
맞네.
맞아, 다 원래 다홍이야.
다홍 살짝 맞네.
요거 얼마 전에 만난 괜찮은 템.
얼마 전에 만난 괜찮은 템. 이건 뭐야?
얘가 고객님한테 선물을 받았어. 은행에 있다 보니까 이렇게 있잖아. 그럼 앞에 항상 얘만 두고 씀.
왜? 이게 좋아?
얘가 그냥 이거 이렇게만 또 뿅 하고 나오는 재밌는 아이템.
이게 근데 뭐야? 다시 해줘.
이게 되게 투명한, 아, 예.
<gasps> 이게 뭐야?
망가진 호루라기. <laughs> 이게 투명해.
헐, 아니 이게 뭐야? 우와. 이 안에 뭐가 들어있는 거야?
꽃이 있습니다.
<gasps> 우와, 이쁘다.
이게 유일한 단점이에요.
아.
이 꽃이 나와요, 밖으로. 아파요. <laughs> 내가 실제로 쓰면은 이 여기까지 쓰잖아? 그럼 이 꽃이 나와. 근데 이게 진짜 꽃인지 모형인지 모르는데 뭐가 나와.
아,
되게 딱딱해.
좋아, 아닐까?
몰라. 아파. 그래서 여기까지밖에 못 써.
아파. 해봐. 이거 색이 나와?
아, 얘는 엄청 촉촉해. 바르면은. 그리고 이게 바르면은 색이 약간 나와.
어. 슬슬 약간 올라오는. 근데 막 진하지 않아? 약간 분홍색?
엄청 진하지는 않아. 근데 얘가 이걸 이렇게 하고 뭘 먹어도 이렇게 잘 묻지가 않고 그냥.
아니, 무슨, 야, 묻지가 않을 만한 색깔이잖아.
아니, 근데 막상 바르고 나면은
너 그 입술에 지금 발랐잖아, 이미.
발라봐.
아, 이미 발랐잖아. 나도 이미 발랐잖아.
아, 한번 발라봐.
아, 싫어.
그래, 알았어. 네.
그래서 이게 어디 건데?
몰라, 나도. 여기 써있어.
뭐라고 읽어야 돼?
이걸 칼리, 기다려봐.
아니, 근데 이게 무슨 제품? 아,
네이버에 치면 나옵니다, 여러분.
네가 쳐봐, 이거를.
내가 네이버 쳐. 아, 이거. 내 생각했을 그 고객님께서 요거 세트를 하나 사셔가지고 나한테 두 개를 하사 하신 게 아닌가 싶어.
아,
응?
이거는 무슨 색이지?
이거 그 무화과인가?
아, 무화과가 이뻐.
더럽네요. 제가 얼마 전에 써가지고.
아, 이게 뭐가 더러워.
먼지가.
이 정도면 뭐.
출근해가지고 요걸 바르고 눈썹을 그리고 얘를 볼터치로 한 다음에 얘를 바르고 나가서 정말 딱 이렇게만 하고 자리에 앉아. 그리고 무너질 때쯤 그냥 상시 요걸 바르는 거지.
아, 철저하네.
짠.
헉, 많이 썼네. 아, UHD 아닌 것 같은데? 아, UHD는 하얀색인데 내가.
아, 그래? 이거.
그래서 이거 좋아?
응, 난 좋아.
왜 좋아?
약간 이거 잘못하면 되게 화떡처럼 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좀 뜰 것 같은데 색깔이?
근데 그냥 깔끔하게 끝내기는 얘가 되게 좋은 것 같아.
오케이.
얘는
케이트? 이걸로 다 하실 것 같은데?
네, 맞아요.
모든 화장을 그냥 이걸로 시작하고 이걸로 끝.
전 이걸로 화장해서 이걸로 끝냅니다. 바르고 얘로 그 맨 끝에 꼬리 부분만 잠깐 하면 끝이야.
여기 아래 두 개는 안 쓰는 거야?
얘 쓸 때 얘 같이 쓰는 거 정도? <laughs> 사실 두 개의 의미는 잘 모르. 사실 난 이 두 개의 색깔도 잘 구분이 안 감.
이거 엄청 많이 썼다. 너도 이거 빠졌다.
아리따움과 에뛰드는 케이스를 좀 튼튼하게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세상에 뚜껑이 어찌나 그렇게 뿌개지고 빠개지고 하는지. 우리 집에 뚜껑 빠개진 아리따움과 에뛰드와 이니스프리만 진짜 100만 개다.
에뛰드?
진짜 5조 5억 됐어.
옷과도 <laughs> 굉장히 잘 어울리는 그런 템인데 많이 썼네.
많이 썼어요.
힙앤오이고.
어떻게 해봐야 돼 얘는? 그냥
그냥 손으로 쓱쓱쓱 긁어서
전혀 티가 안 나는.
덮어주세요.
<laughs> 블러셔부터.
<laughs> 다시 안 해. 그래.
이렇게 세 개가 블러셔야.
얘 웜소울.
맞아, 너무 유명해서 더 이상 말할 것도 없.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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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물론 지금 이 영상에선 전혀 티가 나지 않지만
근데 이거랑 그 누드팝이랑 많이 다름?
엄청 다를 것 같은데?
그래서 필 맞나?
<laughs> 맞네.
맞아.
나도 이거 있어. 이것도 많이 썼네. 약간 푹 들어갔네. 많이 쓰셨나봐요. 좀 <laughs> 지저분하네요.
지저분하죠?
아무리 많이 발라도 그렇게까지 티가 나지 않으며.
맞아. 근데 나스가 원래 그러기가 쉽지가 않은데 얘를 좀 그렇게 낸 것 같아, 일부러. 나스는 진짜 조금만 하면.
얘가 있는데 오르가즘 쓰면은 적응 안 돼.
이건 몇 번인가요?
이것도 선물 받았던 건데
507번. 취향이 좀 한결같으신데요, 이분도?
정말 한결같은 취향. 근데 내가 선물을 받아도 꼭 이런 것들만 줘. 이런 게 나한테 잘 어울리는 거야.
너 그리고 머리색이 이런 거랑 잘 어울릴 수밖에 없는 색이야.
저기 보통 다른 영상 보시면 본인 팔뚝이 하시던데 왜. <laughs>
아, 참 잘 모르겠는데요? 저 이미 제 거에도 했잖아요. 근데 여기서 완전 주황색으로 나와.
완전 예쁨.
아, 그래.
완전 좋음. 약간 세미 호루라기.
완전 예쁨. 이게 무슨 세미월 장난 아니 지금? 어디 축에도 못 껴.
짜란! 등장. <laughs>
이것도 약간 벽돌색인 것 같은데?
이거 약간 주황.
엄청 유명한 색이잖아. <laughs> 제인이잖아.
아, 그래?
제인이잖아, 제인이. 제인 선생.
이거를 내가 섹스어필을 사러 갔다가 같이 영업당해서 같이 사고 온 립. 언니가 영업을 굉장히 잘하시더라고. 이거는 투쿨포스쿨.
아, 틴트야?
응. 이것도 그 블로거 친구한테 받은 건데 인생템임.
열어줘. 열어줘. 진짜? 여기다 해줘.
이게 바르면 엄청 오일리하다? 근데 끝이 엄청 깔끔하게 딱 끝나. 실제로 바르면 진짜 그냥 기름을 바르는 느낌이야.
헉, 되게 약간 페인트 바른 것 같은.
아, 근데 이게 진짜 이거 말로 해서 잘 안 돼. 하루 종일 이것만 바르고 있어도 돼. 내 코타키나발루 가가지고 이거 바르고 물 안에서 수영하고 뭐 해도 하나도 안 지워지던.
이건 살짝 핑크빛 도는 것 같다?
응.
핑크 오렌지야?
이거는 뱀파이어 쿨포스쿨 글램락 뱀파이어 키스 스트림 락커.
광고세요? <laughs>
립은 끝났습니다.
자, 이거 넘길게요.
너무나 유명하죠?
그냥 바로 넘길게요. 이거 혹시 진저입니까?
맞습니다.
넘길게요.
아, 이럴 수가.
<laughs> 진저 내가 내 영상에서 너무 자세하게 보여줬어.
이런.
인생템이라서. 자, 이거 넘길게요.
이건 하이라이터야.
이거 뭔데? 아, 캐시미어?
응.
그래도 얘는 아직 한 번도 안 나왔어.
인생템. 아, 그래?
오렌지에 금펄이 촤르르 해서 정말 그냥 데일리로 쓰기 좋은.
아무것도 안 바르고 얘만 발라도 돼.
맞아.
그냥 진저 쫙 깔고 그 위에 연하게 요거 한 번만 딱 바르면 끝나.
이런 색. 아, 잘 안 나오는데 아무튼 어떤 색깔인지는 대강 알 것 같긴 해.
손 좀 줘보시게.
<laughs> 마지못해 낸다. 아, 예뻐. 근데 예쁜데 안 잡혀. 아, 그만해.
<laughs> 저기 내 새끼손가락도 같이 물 들어가고 있단 걸 기억해줘.
<laughs> 기억 안 할래. 아, 예뻐, 예뻐. 맞아. 약간 이런.
이게 약간 금펄이 들어가가지고 은은하니 약간 촌스럽지도 않고 너무 이뻐.
맞아.
샤인픽스 아이즈.
아, 핑크 왜 이러나. 못 들어봤어. 나도 있을 텐데. 아, 이건 없을 것 같아.
원래 이런 친구죠. 아주 짜글짜글한 펄.
눈 밑에도 이쁘겠다.
눈 밑에는 저는 얘를 쓰고,
히든 카르마. 그럼 얘는 뭔데? 눈두덩이?
두덩이는 아니고 그 눈 중간에 콕콕 찍는 거 정도?
그럼 어디다 해? 아, 그게 눈두덩이잖아.
예.
눈두덩이 중앙.
그거는 하이라이터.
시크릿 키.
몰라요. 이것도 사실 블로거 친구한테 받았는데 저에게 유일하게 있는 하이라이트. 제가 하이라이팅을 잘 안 합니다, 사실. 얘를 근데 이렇게 바르면
막 거침없이 발라. 흰색이네, 살짝?
당연히 안 됩니다.
아까 톡톡톡 해서 바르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얘를 손가락에다가 해가지고 손가락으로 찍어.
그래서 그러면은 저거랑 이것 중에 다 합해서 너의 인생템 top 3를 뽑아주세요. 인도에 3개만 가져가야 된다 싶으면 저기까지 합해서.
아, 그래?
그래서 이렇게 뽑으신 거니까. 아니, 2개 안 돼요, 하나.
여기 립이 있으니까.
아, 그럼 이걸 이렇게?
응.
아, 오. 뭐가 1위야?
왜 그러세요, 저한테?
<laughs> 고통스럽게 하는 걸 좋아해서요.
얘는 뭐 2위.
그럼 1, 2, 3?
응.
오, 얘가 1위야?
응. 난 얘를 봤을 때 백화점의 그 조명도 한몫하고 그 옆에 언니의 말빨도 한몫했지만 아, 이게 이래서 사람들이 블러셔를 하는구나라는 거를 느꼈습니다.
아, 이거는 그냥 그 코타키나발루에서 뭘 해도 안 지워지는 거 보고.
아, 굉장히 안 지워지고 발색이 굉장히 예쁘게 되며 아무리 개떡같이 발라도 찰떡같이 발리는.
<laughs> 판매자 같아.
문제는 얘가 발색이 너무 세고 그래서 이거 그리고 얘가 잘 안 지워져.
그런 거 같아.
한 번 바르면.
아, 이게 픽스가 잘 되는구나.
그래서 한 번 잘못 바르면 굉장히 신중을 가해서 발라야 돼. 근데 얘는 약간 풀 립을 하는 게 예뻐. 그래서 풀 립을 하는데 립 라인을 자칫 이상하겠다면 이상해질 수 있어.
아, 주의할 점. 또 얘는? 난 얘를 뽑을 줄 몰랐는데?
아, 그래?
얘가 그 정도로 인생템이었어?
아니, 또 그건 아니었던 것 같기도 하고 네가 그렇게 얘기하니까 내가 생각이
아니야, 아니야. 이거 너의 기준에 따른 거지. 아이씨, 야, 지워쳐. 자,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안녕.
아니야.